인간의 마음이란 대체 뭘까요? 자신이 누구인가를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마음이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사람이라고 믿고 있나요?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순간입니다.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2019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참 황심소 같이 이 전문 방송인이나 이 만드는 게 아닌데 이제 스튜디오도 이렇게 딱 마련이 됐고 배경 딱 보면 거의 뭐 여러분 JTBC <laughs> 방송 보는 느낌 안 드세요? 제가 뭐 손석희처럼 그렇게 멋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이 패널 분들도 사실은 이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싶어서 그렇지 상당히 미모와 외모는 다 방송인 수준이세요. 그런데 아직까지 아, 나는 방송인이 아니야, 난 방송인 체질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이 방송에 참가하는 거는 그냥 황 박사가 불쌍해서 내가 도와주러 오는 거지, 근데 저 사람이 내가 이렇게 오는 것도 고마운 줄 모르고 뭐 늘 야단만 치고 지 신경질이나 부리고 이게 상담하는 사람의 자세냐, 이런 마음으로 사실 이 방송을 항상 준비하다 보니까 항상 시작할 때마다 정신이 없어요. 특히 저가요. <laughs> 그래서 대개 이럴 때는 준비된 상태를 하나하나 따져야 되거든요. 일단 조명이 제대로 됐는가, 그 다음에 마이크 상태 문제 없는가, 그 다음에 다른 소음이 발생할 부분에 대해서는 다 통제가 됐는가, 뭐 이러면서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시간에 딱 맞춰 들어가야 되는데, 또 우리 오퍼레이터 선생이 또 전문 오퍼레이터가 아니시거든요. 이 야매로 또 하다 보니까 시간에 맞춰야 된다는 이 또 강박증이 시달려요. 그럼 벌써 로맨이라는 거 여러분 아셨죠? 예, 이제 이런 부분에서 체크리스트, 이 방송 시작 5분 전에 체크리스트 딱 만들어 가지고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했을 때 참가하는 사람들이 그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준비 다 됐습니다. 그럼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시작할 수 없는 거예요. 무조건 시간에 맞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방송을 준비를 하면 우리가 조금 더 전문성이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겠죠, 그죠?
네.
네. 시청자분들도 체크리스트를 만드시면 좋죠. 어떻게 하면 방송 시작할 때 후원을 먼저 시작을 하고, 또 어떤 사연에 어떻게 댓글을 달고, 이것도 내가 질문을 만들었으면 이제 질문도 미리 하고, 그런데 중간중간에 방송을 보다가 급히 들어와가지고 질문을 하면 앞에 이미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이게 뭐예요 이러면 이거 방송 듣는 분들 보는 분들 되게 열받잖아요. 그리고 저는 잘못됐은 게 없어요, 뭐 제가 늦게 들어왔는데, 이거 준비 상태가 안 된 거예요. 이 그냥 유튜브는 아무 때나 심심하면 다 볼 수 있지만 이 황심소 생방은 준비된 자를 위한 방송, 준비된 분들이 좀 더 잘 참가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준비할 때는 항상 이 신용카드 번호 꼭 준비하시는 거 <laughs> 잊지 마시고, 이런 게 이제 준비된 체크리스트 목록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도 우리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면 좋겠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MC로 준비된 마음으로 시작하는 우리 이양.
네.
네, 양양에서 오신 거 아니죠?
네, 저는 서울 연희동에서 왔고요.
서울 연희동에서 온 이양.
제가 MC를 준비한 지 한 10분밖에 안 돼서
그렇죠. 네.
잘할 수 있을지
훌륭하세요. 잘할 수 있어요. 우리는 5분 이상만 있으면 뭐든 잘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그 이양 옆에 있는 분은 누구세요?
강북에서 온 강북 아줌마입니다.
네, 연희동은 강북이 아닌가요?
강북 맞습니다.
그러면 그 강북 아줌마는 연희동 옆에 사세요?
연희동 인근입니다.
인근 서대문구에.
서대문구는 아니고 은평구입니다.
은평구. 그럼 은평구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강북팀 이렇게 이제 정리됐으면 강남팀.
아, 저는 잠실에서 온 이쌤입니다.
아, 이 잠실에선 이쌤. <laughs> 네. 그리고 그 옆에 계신 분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윤양입니다. 저는 아현동에서 왔습니다.
아현동이면 강북이에요, 강남이에요?
강북이죠. <laughs> 서대문구 그 안에.
아, 서대문.
네.
그럼 서대문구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laughs>
그건 그렇고, 자, MC를 처음 시작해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평소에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빨리 MC 진행해보세요.
사연 읽어주세요.
가족에게 화내는 감정적인 남편, 뭐가 문제일까요? 안녕하세요. 딸 둘을 둔 45세 주부입니다. 제 꿈은 컴퓨터 프로그래머였어요. 하지만 제 성적으로 갈 수 있는 좋은 대학이면서 집에서도 가까운 대학 생물학과에 갔어요. 그때 서울의 특수교육학과에도 합격했었는데 선택을 달리 했다면 제 인생이 달라졌을까요?
안 달라졌어요. 네.
남편과는 대학 1학년 때 만난 첫사랑으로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저보다 더 제 마음을 잘 알아주는 훈남이었죠. 45세인 지금도 제 눈에는 그렇답니다. 결혼 후에는 자기는 왜 나랑 결혼했어? 라는 질문에 곰곰이 생각하더니 성격이 밝은 척하는 사람은 많이 있어. 하지만 너는 속까지 정말 밝아 하고 대답하더군요. 제가 결혼한 이유랄까? 친구들이 물으면 저는 남에게는 강하게 카리스마 있게 나를 지켜주고 나에게는 아기처럼 순하고 따뜻해 라고 대답했었죠. 시베리안 허스키랄까? 세퍼트랄까? 모든 연인 관계가 그렇듯 싸우기도 많이 했어요. 대부분은 서로 질투였고요. 그에게도 저에게도 남사친, 여사친이 있었고 썸 타는 상황도 있곤 했죠. 하지만 서로 용서하고 계속 잘 지냈어요. 그는 ROTC 장교로 있는 동안 그 지역의 다른 여자를 사귀었고 그녀에게는 여친에게 차였다고 거짓말을 하고 사귀다가 제가 알게 돼서 화를 내니 이 여친이 돌아왔다며 헤어졌대요.
<laughs> 훌륭하신 분이네요.
그런데 새벽에 그 여자에게 전화가 왔고 제가 받은 거죠. 제가 닥달을 하자 적반하장으로 그가 화를 내면 때리고 손들고 서 있으라고 해서 힘으로는 이길 수 없으니 시키는 대로 하다가 도망 나왔고 헤어졌어요.
네.
남편은 이제 나이가 28살이 되니 여자를 만나도 설레이는 마음이 없고 조건 보게 되고 만난 교사 여자분은 결혼하면 잔소리를 심하게 할 것 같았다고 하더군요. 어쨌든 서로에게 이만한 사람 없구나 하는 마음에 헤어진 지 3개월 만에 다시 만났고 결혼했습니다. 신혼집은 서울의 시아버님 소유의 다가구 주택 3층에 전세를 빼고 저희가 들어가서 살기 시작했어요. 15평짜리에 돈이 아까워 어차피 아이가 태어나면 낙서할 테니 도배장판 굳이 새로 하지 않았고요. 허니문 베이비로 첫 딸이 생겼고 화장품 영업은 그만뒀고 한동안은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점점 남편은 영업사원이라서 매일 술 마시며 접대를 해야 했고 12시를 넘기는 건 기본이고 아침 일찍 출근해야 하는 날들의 반복이었죠. 여자 있는 술집에서 영업을 해야 하는 것이 싫었지만 남편은 회사와 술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솔직하게 많이 얘기해줘서 바람 피울 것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았어요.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영재지도사 자격증을 땄고 목동에 있는 학원에 면접을 보고 출근하라는 말을 들은 다음 날 둘째를 임신한 것을 알게 돼서 포기했습니다. 둘째 딸도 태어났고 아이들은 건강하고 이쁘고 착하고 똑똑하게 잘 자라줬어요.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기쁨이 더 컸기에 육아 스트레스는 거의 없었어요. 평일에는 남편은 잠만 자고 가는 하숙생이라 외로웠지만 저는 동네 엄마들과도 사귀어서 공동 육아를 하며 심심치 않게 지낼 수 있었어요. 외롭기도 했지만 행복한 시간이기도 했어요. 남편 때문에 속상해도 그런 내 감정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까 걱정돼서 빨리 털어버리고 애들에게 집중했죠. 큰애가 초등학교 3, 작은 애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시댁에서 주신 산을 담보잡아 친정 건물 1층에 분식집을 차려서 운영했는데 후회합니다. 가게를 차리면 자신이 많이 도와주겠다던 남편은 제게 가게 운영, 집 청소, 애들 육아, 교육 등을 제대로 못한다며 화를 내는 일이 반복됐고 제 딴에는 모두 하고 있으면서 어느 하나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됐죠. 저는 점점 우울해졌지만 우울할 시간도 없고 남편에게 외롭고 우울하다고 울면서 하소연을 해봐도 남편은 우리가 아직도 연애하니? 사는 게 장난이야? 상담은 너 혼자 가서 받아. 네 감정은 네가 해결하라면서 차갑게 외면했죠. 그때는 박사님을 모르던 때라서 상담사인 친구가 추천해주는 부부상담 전문가라는 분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은 우리 얘기를 듣더니 남편이 치열하게 살고 싶으면 본인이 그렇게 살면 됩니다. 아내에게 그런 삶을 강요하지 마세요. 아내를 첩이라고 생각하고 강아지라고 생각하세요. 집이 어질러져 있으면 우리 강아지가 어질러 놨구나 하시고, 청소가 되어 있으면 우리 강아지 오늘 수고했네 라고 해주세요. 부부의 삶은 부부마다 다릅니다. 정답이 없어요. 폭력은 범죄입니다. 폭력 쓰지 마세요. 어쨌든 두 분 심각하지 않아서 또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솔직히 저는 제 편에서 얘기해줘서 마음 편했지만 남편은 아니 상담사 돼서 저런 말 몇 마디 해주고 돈을 받다니 나도 상담사나 할까? 라고 하더군요. 이후 가게의 매출은 점차 하락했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 큰딸의 성적은 점점 오르고 친구 관계도 좋아져서 제겐 큰 기쁨이었어요. 재작년부터 남편은 팀장으로 승진해서 지방에 내려가 주말 부부가 되었습니다. 전 처음 내려간다고 했을 때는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한 달 지나자 적응되더군요. 고생하는 남편을 위해 금요일에는 깨끗이 청소해놓고 맛있는 걸 준비했습니다. 주말에만 보니 애들에게 언성 높일 일도 없고 제게 화낼 일도 없어서 좋았어요. 문제는 작은 딸과 아빠와의 관계입니다. 친구 문제로 사건이 많았지만 잘 극복하고 5학년 때 미술의 재미를 느껴 미대 가겠다며 자신감을 얻고 있었어요. 그런 작은 딸에게 남편은 미술은 취미로만 하고 미대 갈 생각하지 마라. 어디 취업하겠느냐 등등 말을 자꾸 했습니다. 남편이 가고 난 후 작은 딸에게 많이 속상했지. 근데 아빠가 하는 말이 틀린 건 아니야. 표현 방식이 잘못되긴 했지만 아빠가 너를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는 것만은 알아주자라고 했더니 애가 눈물을 보이며 말하더군요. 엄마는 아빠가 잘못한 건데 왜 나보고 이해하라고 해? 아빠는 내가 재능이 없다고 했어. 속상해하는 작은 딸에게 큰 딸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빠가 생활비를 주니까 우리는 감정노동을 하고 대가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쉬워. 저는 그래, 지금 열심히 공부해서 성인 되면 독립해라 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 큰딸은 새벽 1시까지 독서실에서 공부하더니 중간고사에서 전교 7등을 했네요. 제가 어떤 사람이고 남편은 어떤 사람이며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 10년 넘도록 고민한 것 같아요. 저 나름대로 책도 보고 상담 공부도 하고 또 상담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과도 얘기해보고 상담사가 직업인 친구에게 얘기하고 법률 스님 즉문즉설도 보고 황심소 유튜브 박사님 책 읽기 등등 WPR을 접하고 휴먼은 로맨의 감정적인 부분을 잘 캐치하지 못한다는 말을 듣고 떠오른 일이 있습니다. 남편은 말을 하지 않아도 자신의 감정을 알아줄 거라고 기대하는 것 같은데 저야 말하지 않으면 모르죠. 또 다른 친구는 어쨌거나 폭력을 쓰는 건 그냥 네 남편이 정상이 아닌 거다라고도 하더라고요.
남편에게 왜 가족들한테 무섭게 대하는가요? 물었더니 우습게 보이는 것보다 무섭게 보이는 게 나으니까. 저 마음이 아팠습니다. 잘난 사람이 도대체 뭐가 못났다고 우습게 보이는 걸 걱정하는 걸까요? 칭찬을 해도 이렇게 말합니다. 칭찬으로 나를 조종하려 하지 마. 지금의 저는 과거에 그가 했던 말을 돌려주고 싶네요. 네 감정은 네가 해결해라라고. 결혼 전엔 저의 따뜻하고 안정적이고 편안한 모습이 좋아서 결혼했으면서 막상 결혼하고 나니 긴장감이 없다며 비난하고 집안일, 애들 교육, 남편의 감정 받아주기, 아내의 자아 발전 모두를 원합니다. 자신이 회사에서 돈을 벌어오니 나는 나의 역할을 하고 있어. 너는 그 밖의 모든 것에 책임이 있고 비서처럼 보고해야 해. 문제가 생긴다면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라는 게 남편의 주장입니다. 며칠 전 시댁에 갔을 때 또 발작을 하더군요. 너는 방임으로 교육한다. 애들이 어릴 때는 그게 좋지만 지금은 아니다. 유치원 교사나 해라. 그 외에는 항상 같은 레퍼토리. 시부모님 모두 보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버님보다 더하다고. 와이프를 개무시한다고요. 그리고 남편 은퇴하고 나면 시골로 주소를 이전해 놓으라고 하셨어요. 농촌인이 되면 5년 후에 땅을 증여세 없이 받을 수 있다고요. 과거에는 또 든든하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남편과 오손도손 농사 지으며 시부모님 모시고 산다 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가끔 남편과 해외여행 가면 좋겠다고요. 하지만 지금은 두렵습니다. 어머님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땅이 필요 없어요. 남편만 가서 물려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난간에서 까치가 울고 있네요. 좋은 소식이 올 거라는 신호일까요? 기분이 찝찝합니다. 저의 삽질하는 모습을 알려주려는 걸까요? 박사님께 정확한 상황을 알려드리고 제 한풀이를 하고 싶어 생각나는 대로 모두 적었습니다. 만약 사연이 채택된다면 핵심만 정리해서 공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laughs> 핵심만 정리해서 공개하는데도 진짜 길죠?
네.
네, 이분 진짜 이 사연 대체 뭐가 핵심인 것 같아요? 이 핵심 정리된 거에서도 또 우리 핵심을 찾아봅시다.
지금 여러 가지 처음부터 화장품 영업사원이든 뭐 가게를 분식집을 하셨었고, 그리고 상담 공부도 하셨는데 여러 가지 일을 계속 바뀌는 일이 조금 삽질 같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자기의 직업이.
아니에요? <laughs>
지금 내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을 해야 되죠? 지금 또 무슨 이야기 있어요?
그리고 뭔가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남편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 나는 나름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한편으로 또 뭔가 내가 삽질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 질문은 마치 누구 탓이냐, 남편 탓이냐, 아내 탓이냐, 이거 물어보는 질문하고 똑같은 지금 답을 하신 거거든요. 네, 지금 여기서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뭘로 가지고 고민하고 있느냐라고 제가 질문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남편 탓인 것 같기도 한데요. 또 아내 탓도 있지 않을까요? 아내가 이것저것 오만 걸 다 하니까 삽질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누가 뭘 잘못했다 못했다를 묻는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 작은 딸과 아빠와의 관계라고 하셨거든요.
사실 그거는 작은 딸과 아빠의 관계라고 이야기한 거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처음 이야기는, 그럼 큰 딸하고 아빠하고는 잘 지내요?
근데 여기 사연자분께서 채팅창에 있는데 사연자분이 남편의 좀 더 완벽할 수 없겠니? 하는 마음 때문에 가족들이 힘들어요가 핵심이라고 이 사연에.
그래요. 이 사연에도 이미 그렇잖아요. 왜 니들이 제대로 제일 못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큰 소리를 팍 치고 이 야단을 치야지 뭘 제대로 하지 않겠어? 이게 지금 남편의 마음인데, 지금 아내나 딸의 입장에서는 아니 제대로 잘하는 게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자식으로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그냥 각자 지내는 거 아름답게 이쁘고 멋있게 보면 되지.
남편분이 엄청 꼼꼼하시고 뭔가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신 걸까요?
아니 당연하죠. 그런데 그 꼼꼼하고 완벽적인 멋있는 게 되는 건 지나 잘하지. 왜 자기는 안 하고 가족들한테, 부인한테, 딸한테 그걸 하냐 이거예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진짜 잘하는 거에 대해서 격려하고 지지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남편이 아니라 막상 일이 벌어지면 네가 해야 되고 나는 그거에 대해서 신경 안 쓰겠다. 또 심지어는 딸이 미술하겠다고 그러니까 미술해가지고 너 취직도 못하고 돈도 못 번다 그러면서 또 상당히 리얼리스틱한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아빠라가 되는 거죠. 넌 재주도 없어. 너 그 실력 가지고 어떻게 미술을 해.
애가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그걸 설파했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45세인 지금도 제 눈에는 훈남으로 보일 만큼 남편을 사랑하고 계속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괴롭고 하면?
남편이 네.
이럴 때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게 되면 우리가 항상 즐겁고 행복한 게 맞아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고 내가 선택했으니까 거기에 따르는 비용을 지불하면서 사는 게 맞아요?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으니까 비용을 지불하면서 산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사연 주신 분은 자기 삶에 있어 비용을 지불하려는 마음으로 사세요. 내가 지금 비용 별로 지불하지 않고 내 좋은 것만 가지고 지내려고 또 좋은 것만 바라는 그 마음이세요.
딱 그것만 고치면 완벽한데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누구 지금 잘못이다 아니다를 따지기 전에 이분 스스로가 지금 휴머니스트의 원단이세요,
네.
예.
이분. 그러면서 자기 역할을 잘하려고 하는데 항상 이상적이고 자기가 원하는 상황이 돼야만 그게 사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헤어져야 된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는 진짜 큰딸은 참 현명하네요. 저 사람은 돈 벌어놓은 우리한테 생활비 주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그 살아남기 위해서 감정 노동을 하는 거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진짜 신기했어.
어떤 똑똑하니까요.
<gasps> 와, 너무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현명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네.
근데 비용을 지불하라기에 이 남편분이 폭력을 쓰신다고 하는데 그 폭력까지 감당해내는 것이 비용을 지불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비용은 10원에서부터 1,000원, 10,000원, 100,000원, 100만 원, 1,000만 원이에요. 폭력 당하면 그건 얼마짜리예요?
이분은 근데 폭력을 해도 남편이 너무 좋고 하신데.
그러면 그거는 진짜 10원짜리밖에 안 되네요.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요, 참 재밌는 게 남편이 무섭게 하고 폭력을 쓴다고 그러는데, 이분 같은 결혼할 때 남편이 자기한테 폭력을 쓰거나 다른 여자 사귀는 거에 대해서 이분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그 사실 다 알고 결혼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다른 여자 사귀는 것까지는 있지만 전 사람이 폭력까지 쓸 거라는 건 예상을 못했겠죠.
네.
그러니까 폭력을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결혼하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항상 일어나는 게 인생인데.
일어나죠. 그럴 때는 그럼 내가 어떻게 대할까요? 대하는 게 맞을까요? 내가 결혼했으니까 물릴 것이냐 아니면 참고 살 거냐, 이게 항상 두 가지건데, 아니 심리 상담하는 사람한테 갔더니 자기는 어떤 취급 받았어요?
강아지.
예. 집에 있는 주인이 아니고 강아지 취급까지 받으면서 같이 살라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분은 기분이 나빴어요? 좋아했어요?
마음이 편하셨다고.
좋았어요.
그러면 본인이 폭력, 강아지 집에서 말 안 들으면 두들겨 패거나 주인이 차기도 해요, 안 해요?
그런 일이 있기는 하죠.
많이 있어요.
음.
이 집에서 망망 이런 식으로 강아지가 그거 할 때 그 개주인은 어떻게 하냐면 그 개를 확 힘을 내가지고 들고 차거나 때리면 그 다음부터는 주인이 나타나면 개가 꼬리를 흔들면서 저 좀 이쁘게 봐주세요 이러는 게 집에 있는 멍멍이들의 행동이에요.
피하지 않고요. 그 때린 사람을?
아, 피하기도 하죠. 결혼해서 문제가 발생할 때 물러서거나 포기하는 것 말고 제3의 방법. 자, 이럴 때 그러면 지금 사연 주신 분은 이 결혼 생활을 왜 합니까 하면 남편이 좋아서 한다고 그럴까요? 아니면 애 잘 키우고 이 조용히 잘 지내고 싶어서 결혼 생활 한다고 할까요?
근데 전 사실 이 고1 딸이 아빠가 생활비 주니까 우리는 감정노동하고 대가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쉬어가 이분의 마음과도 같을 것 같거든요.
그럼요. 이미 이분은 그렇게 길들여졌고, 그래서 나는 내가 내 삶을 좀 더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것저것 열심히 배우고, 심지어는 어디 가가지고 일도 하는 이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럴 때 남편이 집에서 자기가 무시당하거나 하고 싶지 않으니까 더 무섭게 된대요.
아, 이분 남편분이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한테 무시당하는 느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그 강아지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주인님이 올 때마다 맛있는 것도 해놓고 잘 대해줬는데.
이분이 사연에서도 고생하는 남편을 위해 금요일에는 깨끗이 청소해놓고 맛있는 걸 준비하셨대요.
그러게요. 그런데 왜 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주인이 와가지고 큰소리 치면 그냥 모든 집에 있는 강아지들이 주인님, 주인님, 큰소리 치지 마세요 하면서 애교도 부리고 그러면 이 주인이 무섭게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 것 같은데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휴머니스트시잖아요.
그렇죠.
그게 힘들 것 같아요.
왜 힘들어요?
세세한 감정 캐치하는 게 어렵잖아요, 휴머니스트들은.
세상 감정을 캐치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아, 그냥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만.
그렇죠.
아, 그런 거예요?
그럼요. 착각을 하는 게 남편의 감정에 맞춰가지고 내가 대한다 라는 착각을 할 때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남편은 지랄을 해도 좋아요, 좋아요. 아주 그냥 잘 지내도 좋아요, 좋아요. 그냥 한 가지 방법으로 그냥 돌진하는 거 외에는 이 로맨티스트의 리얼로 된 남편을 대하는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그 왕자 대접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집에 들어오니까 왕노릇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집의 서열은 아버지가 확실한 왕이고 우리는 잘 맞춰주면 돼. 이렇게 사시는 게 정답이라는 말씀이신.
지금 그걸 정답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요.
근데 사연자분이 안 하겠다고.
지금 그렇죠. 당연히 안 하죠. 휴먼 입장에서는 그거는 얼마나 본인의 존재감과 가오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힘들 것 같은데.
그걸 말이라고 하냐라고 했죠. 그러니 내가 이 인간하고 내가 왜 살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이 어쨌든 지금의 자신의 목적은 딸들 잘 키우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면 충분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딸을 잘 키우는 거하고는 남편하고 안 사는 거하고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딸을 잘 키운다는 게 뭐예요? 딸이 뭐 전교에서 몇 등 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면 잘 키우는 거예요?
어쨌든 그냥 생활비 받아서 딸들 교육시키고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지금처럼 살면 되잖아요, 조용히.
음.
그리고 주말마다 이 왕자님 영접 코스프레 하면 되고.
음. 음.
근데 그거 싫다잖아요.
근데 로맨인 남편 입장에서는 휴먼 아내가 좋아요 좋아요 건성으로 하는 걸 귀신같이 간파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로맨 남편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 앞에서 쥐죽은 듯이 찍소리 안 하고 자기를 대주면 본인이 뭐 된 것 같은 느낌을 가지는 게 또 로맨, 이런 로맨인데 사실은 이분들은 리얼로 바뀌었거든요.
와.
이 남편분은 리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
그럼 집에서 갑질하시는 상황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이분이 휴먼인데다가 이 본인이 또 아내로서의 역할, 또 엄마로서의 역할 이런 걸 잘해야 된다는 트러스트가 높은 상태에 있다 보니까 진짜 남편이라는 존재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이 남편은 현재 나와 딸, 우리 가족에 있어 이 사람의 존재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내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과 나의 삶을 살거나 내가 돈을 버는 것, 그것은 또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이해는 아직 충분히 스스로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전히 남편을 보면 아직도 마음이 설렌다 그러면 본인은 연애하는 마음으로 남편과 지내고 있다는데, 아니 결혼 생활 해가지고 결혼 생활 거의 20년 한 이 상황에서 연애하는 마음으로 또 아직도 심장이 뛴다면 이분은 심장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어머. 사연자분이 제가 번듯한 일을 해서 저를 무시하지 않게 만들고 남편의 정도가 지나쳤을 때 집을 나가기로 결심했다고.
예, 이게 이제 이분이 삽질하는 가장 1차적인 생각이죠. 첫째, 이분이 번듯한 일이라는 건 남편에게 있어서 결코 번듯한 일이라고 인정해 줄 수도 없고 인정될 수가 없는 거라는 거를 이분이 지금 모른다는 거고.
왜 어떤 번듯한 직업을 가져도 그렇게 보인다는 말씀이세요?
번듯한 직업, 남편보다 더 번듯한 직업을 가지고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벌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어요?
어, 강아지가 주인이 바뀌는.
그렇죠.
네.
그렇죠. 강아지가 집주인이 되는 상황인데 그 집주인이 그거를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이분 보고 너는 유치원에 요양원에 가서 애나 봐라 이런 소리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 전혀 캐치를 못 하시고 지금 그래 놓고 번듯한 사람이 되면 나는 이 남자하고 헤어진대.
어, 어,
지금 헤어지지 그럴 생각이면.
남편이 우습게 보이지 않으려고 더 무시하고 더 화를 낼 것 같아요.
당연하죠.
번듯할 것 같은 조짐이 보이면은 남편이 애초에 막, 예.
그거를 더 밟아버리려고 하고 더 화를 내고 그걸 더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네요.
이제 아시겠어요?
음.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남편의 심리와 이 아내 사연 주신 분의 마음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없는 상태에서 하나만한 질문을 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졌다.
네, 사연자분께서 오늘 방송 잘 들으시고 해결 방법 찾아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께 상담을 받고 싶으신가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7월 13일.
토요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이 열립니다. 상담사, 코치를 꿈꾸시는 분, 자신을 알고 주변 사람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 삶의 방향성을 확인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으신 분, WPI 워크샵에 참여하여 상담가로서 커리어도 개발하고 사람에 대한 이해와 삶의 지혜를 얻어가세요. WPI 초급 워크샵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